구십 년대 이후 휴대폰은 극적으로 변화해왔지만 휴대폰을 둘러싼 수많은 속설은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 휴대폰 카메라의 화소수가 높을수록 더 선명한 사진을 찍을 수 있다. 화면은 어두울수록 눈에 더 좋다. 밤새 충전을 한다면 배터리를 망가뜨리게 된다. 스마트폰이 수중에 뜰 수 있다. 아, 마지막 말은 그냥 해본 소리예요. 스마트폰에 대한 속설은 수도 없이 많고 끊임없죠. 그럼 이 미심적인 거품들을 좀 터트려 볼까요? 일. 휴대폰이 주유소에 불을 낼 수 있다. 석유가스가 인화성이 매우 높아서 불꽃만으로 불이 날 수도 있다는 사실에 반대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이 불꽃은 라이터, 성냥 또는 정전기에서 발생할 수도 있지만 휴대폰은 아니에요. 휴대폰이 불을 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가능성이 없긴 하지만 배터리에 결함이 있을 때뿐이에요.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증거도 없답니다. 주유소에서 휴대폰이 금지되는 이유는 아마도 휴대폰이 운전자들의 주의를 산만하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일 거예요. 그리고 자동차에 연료를 넣는 동안 조심성 없고 부주의한 태도는 심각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답니다. 이. 밤새 스마트폰을 충전하면 기기를 손상시킬 수 있다. 휴대폰을 스마트하다고 말하는 데는 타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내장된 보호장치 덕분에 스마트폰은 언제 충전을 멈춰야 하는지 알고 있죠. 불과 십 년 전에는 과충전이 실제로 배터리를 손상시킬 수 있었지만 요즘에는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답니다. 삼. 스마트폰을 물에 빠뜨렸다면 쌀 단지에 넣으면 된다. 많은 사람들이 수분을 좋아하는 곡물 알갱이가 젖어버린 스마트폰의 구석구석의 틈에서 물기를 흡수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어요. 쌀은 주변의 어떤 액체도 흡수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물을 흡수하기 위해서 쌀 알갱이는 휴대폰에 직접 닿아 있어야 합니다. 더욱이 쌀 전분이 액체와 섞이게 되면 스마트폰의 정교한 전자장치에 들러붙을 수 있는 반죽을 만들어낸답니다. 실험에 따르면 마흔여덟 시간이나 지난 후에도 쌀은 스마트폰의 물기를 겨우 십삼 퍼센트만 흡수할 수 있었어요. 기기가 완전히 말랐을 때쯤에는 이미 부식으로 내부에 손상되기 쉬운 전자장치가 망가진 후였죠. 결국 여러분이 이런 상황에서 얻게 될 채소는 스마트폰 초밥뿐이지만 그게 정말 맛있을 거라고 상상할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사. 휴대폰으로 달걀 요리를 할 수 있다. 이 속설은 인터넷 기사가 입소문이 나면서 인기를 얻게 됐죠. 많은 사람들이 휴대폰에서 발생되는 전파가 너무 강력해서 달걀을 두 개의 휴대폰 사이에 놓으면 익힐 수 있다고 믿었어요. 음, 색다른 요리법을 사랑하는 분들에게는 나쁜 소식이겠네요. 휴대폰이 방출하는 방사선은 극소량이어서 달걀을 끓이려면 스마트폰이 칠천 개는 필요할 거예요. 심지어 이 숫자조차 아무도 확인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대략적인 계산일 뿐이랍니다.
오. 스마트폰은 신용카드의 자성을 없애버릴 수 있다. 휴대폰을 신용카드와 같이 보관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아마 이런 이야기를 한두 번 들어본 게 아닐 거예요. 휴대폰은 물론 자기장이 있지만 너무 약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은행 카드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입니다. 반면에 냉장고의 자기장은 신용카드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육. 자석은 스마트폰의 데이터를 삭제할 수 있다. 지구에서 가장 강력한 자석이라면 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또한 정보를 플로피 디스크나 테이프에 저장한다면 그럴 수도 있겠네요. 현대식 스마트폰은 어떨까요? 불가능합니다. 자석은 스마트폰에 영구적인 손상을 줄 수가 없어요. 스마트폰 안에는 특정 기능에 사용되는 작은 자석도 몇 개 들어있어요. 현대의 휴대폰은 데이터를 저장하는 데 자력이 필요 없는 solid state drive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석이 할 수 있는 일은 휴대폰의 나침반을 방해하는 일이에요. 여러분은 좋아, 어차피 그런 건 필요 없어 라고 말할지도 모르지만 지피에스 및 모든 종류의 지도와 같은 내비게이션 앱은 여러분의 위치를 알아낼 수 없을 거예요. 그리고 게임 어플리케이션도 여러분의 스마트폰 방향을 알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칠. 충전하기 전에 휴대폰 배터리가 완전히 소모되도록 두어야 한다. 휴대폰 배터리에 할 수 있는 가장 나쁜 일 중 하나는 배터리를 계속 소모시키는 거예요. 모든 리튬이온 배터리에는 일정한 횟수의 충전 주기가 있는데 이는 배터리를 백에서 영 퍼센트로 구동하는 주기입니다. 현대의 휴대폰 배터리의 충전 주기는 약 사백에서 오백 회입니다. 배터리를 매일 방전되도록 둔다면 휴대폰은 일 년 반도 버티지 못할 거예요. 일부 전문가들은 휴대폰 배터리가 이십 퍼센트 남은 상태에서 작동을 멈췄을 때에만 배터리를 완전히 소모하도록 권장하고 있어요. 그런 다음 배터리를 비우면 레벨 센서를 재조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죠. 팔. 휴대폰 카메라의 화소수가 높을수록 더 선명한 사진을 찍을 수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화소수가 사진이 얼마나 잘 나올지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지표라고 확신합니다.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은 화소수가 아니라 화소의 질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천이백만 화소 카메라가 천육백만 화소 카메라보다 더 나을 수도 있는 거죠. 또한 고화질 화소는 더 크기 때문에 한 장의 사진이 들어가야 하는 화소수도 더 적답니다. 구. 포지는 쓰리지보다 더 많은 데이터를 사용한다. 포지는 연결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포지가 더 많은 데이터를 사용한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어떤 네트워크를 사용하던지 오 메가바이트는 여전히 오 메가바이트일 뿐이에요.
포지를 사용하면 다운로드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줄어들어요. 포지가 인터넷 사용량을 금세 잡아먹는 한 가지 이유는 다운로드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단시간에 더 많은 데이터를 사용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십. 화면은 어두울수록 좋다. 결국 어두운 화면은 배터리를 절약해주니 좋은 일이겠죠? 글쎄요, 여러분의 안경사는 동의하지 않을 것 같네요. 스마트폰 화면이 너무 어두우면 눈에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것이 어떤 영구적인 손상으로 이어지지는 않겠지만 두통이 생기고 눈은 피로하게 될 거예요. 화면 밝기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면 화면 밝기를 조금 줄여야 합니다. 지나치게 밝은 화면은 자극은 물론 안구 건조증과 피로에 이르는 다양한 단기간의 안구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십일. 더 나은 사양은 더 좋은 성능을 의미한다. 새로운 휴대폰을 사면서 여러분은 빠른 속도, 긴 배터리 수명, 그리고 다른 특전도 누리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휴대폰이 서류상으로는 훌륭한 스펙을 자랑하고 있다고 해도 어플리케이션 호환성, 다양성, 그리고 다른 요인에 따라 성능이 그리 만족스럽지 못할 수도 있어요. 십이. 스마트폰은 유해한 방사선을 방출한다. 현대의 휴대폰은 전자파를 방출합니다. 같은 전자파가 라디오를 작동하게도 하죠. 휴대폰에서 방출되는 방사선 주파수는 여러분에게 완전히 절대 안전하답니다. 휴대폰의 방사선 문제는 가장 많이 연구된 주제 중 하나로 이 사실은 수천 건의 출판된 논문에 의해 입증되었어요. 십삼. 충전 중에 전화를 하면 불이 붙을 수도 있다. 휴대폰에 불이 나기 시작한 여러 경우가 있었지만 그것은 저품질 배터리, 믿을 수 없는 중고 충전기, 그리고 불확실한 충전 방법 때문이었어요. 예를 들면 너무 높은 전압에서 휴대폰을 충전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죠. 여러분이 원래의 배터리와 충전기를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한다면 전화 거는 일을 포함해 어떤 방식으로도 충전하면서 휴대폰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 대신 충전하는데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릴 뿐이에요. 그게 다죠. 십사. 휴대전화의 배터리 용량이 클수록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다. 배터리 수명은 대부분 휴대폰이 얼마나 많은 전력을 소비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용량이 같은 두 대의 스마트폰이 있다면 더 효율적인 전자장치와 화면을 장착한 휴대폰이 한 번의 충전으로 더 오래 지속될 수 있어요. 휴대폰을 사용하는 방식도 배터리 수명에 영향을 주죠. 게임하기, 사진 찍기, 소셜미디어 사용은 쉴 새 없이 배터리를 소모시킨답니다. 십오. 백그라운드 앱을 종료하면 휴대폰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 언뜻 보면 이것은 매우 논리적으로 들립니다. 더 많은 앱을 실행할수록 더 많은 배터리가 소모될 것 같으니까요.
하지만 실제로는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 둘 다 multitask 기능이 있고 백그라운드 앱은 실행되지 않아요. 단지 빠르게 재실행되도록 준비하고 있을 뿐 많은 배터리를 소모하지는 않죠. 백그라운드 어플리케이션을 종료하면 더 많은 배터리를 낭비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휴대폰은 앱을 재실행하는 것보다 앱을 여는데 더 많은 전력을 소비하기 때문이에요. 십육. 시크릿 모드를 사용하면 사생활을 보호할 수 있다. 요즘 사생활 문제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많은 사람이 개인적인 정보를 보호하기 위해서 인터넷을 검색할 때 사생활 보호나 시크릿 모드를 이용하고 있어요. 이것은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방법으로 여겨지고 있죠. 보호 모드는 브라우저가 여러분의 쿠키, 비밀번호 및 다른 정보를 저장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암호화된 접속과는 달라요. 예를 들면 인터넷 서비스 제공자와 같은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의 검색 기록을 볼 수 있는 거죠. 게다가 어떤 시크릿 모드도 악성 코드로부터 여러분의 휴대폰을 보호하지는 못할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백신 프로그램이 필요하답니다. 마지막으로 제 스마트폰 초밥 아이디어가 마음에 든다면 댓글에 여러분의 레시피도 모두 말해주세요. 오늘 새롭게 알게 된 것이 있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친구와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는 다른 동영상들이 있어요. 왼쪽, 오른쪽 중 하나를 클릭하기만 하면 돼요. 밝은 면과 함께하세요.